오늘은 집에서 손쉽게 만들 수 있는 건강 요리 다섯 가지를 소개할게요. 제철 재료와 전통 식재료로 면역력, 활력, 영양 모두 챙길 수 있는 레시피들입니다. 일. 도라지 오이 무침 환절기 기관지 건강지킴이. 재료 도라지, 오이, 고춧가루, 식초, 다진 마늘, 소금, 깨소금. 조리법. 도라지를 소금에 주물러 아린 맛과 쓴맛을 제거한 뒤 끓는 물에 살짝 데쳐 식힌다. 오이는 가늘게 채 썰어 준비하고 고춧가루, 식초, 마늘, 소금, 깨소금으로 만든 양념장에 함께 버무린다. 효능 and 팁. 도라지는 사포닌 성분이 풍부해 기침과 가래를 완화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준다. 오이는 수분 함량이 많아 체내 수분을 보충하고 해독 효과가 뛰어나 피로 회복에도 좋다. 냉장 보관해두면 이십삼 일간 신선하게 즐길 수 있어 반찬으로도 밥 비빔용으로도 활용 가능. 이. 도토리묵 채소무침 가볍고 포만감은 오래. 재료 도토리묵, 양파, 부추, 당근, 간장, 고춧가루, 참기름, 깨. 조리법. 도토리묵을 한 입 크기로 썰어 물기를 제거한다. 채 썬 양파, 부추, 당근을 넣고 간장과 고춧가루, 참기름, 깨로 만든 양념장을 부어 가볍게 무친다. 효능 and 팁. 도토리묵은 칼로리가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해 포만감이 오래 지속돼 다이어트 식단에 매우 적합하다. 혈당 상승을 완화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도 효과가 있어 중장년층 건강식으로도 제격이다. 고춧가루 대신 간장 베이스로만 무치면 깔끔하고 담백한 어린이용 반찬으로도 활용 가능하다. 삼. 연근 들깨 볶음 고소하고 부드러운 건강 반찬. 재료 연근, 들깨가루, 다진 마늘, 국간장, 들기름. 조리법. 연근은 껍질을 벗기고 얇게 썰어 식초 물에 담가 갈변을 방지한다. 들기름에 연근을 볶다가 마늘과 간장을 넣고 졸인 후 들깨가루를 넣어 고소하게 마무리한다. 효능 and 팁. 연근은 철분과 비타민씨, 식이섬유가 풍부해 피로 회복, 혈액순환 개선, 장 건강 증진에 좋다. 들깨에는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해 뇌 기능 향상과 염증 완화에 탁월하다. 식감이 부드럽고 고소해 아이들 반찬이나 도시락 반찬으로도 활용도가 높다. 사. 우엉 채소 볶음장 건강을 책임지는 식이섬유 요리. 재료 우엉, 당근, 빨로초, 파프리카, 간장, 미림, 참기름. 조리법. 우엉은 채 썰어 식초 물에 잠시 담가 아린 맛을 뺀다. 팬에 참기름을 두르고 우엉을 먼저 볶은 뒤 당근과 파프리카를 넣고 간장, 미림으로 간을 맞춘다. 효능 and 팁. 우엉은 풍부한 식이섬유로 장 운동을 돕고 배변을 원활하게 해 변비 예방에 효과적이다. 파프리카와 당근은 베타카로틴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준다. 색감이 알록달록해 식탁에 올리면 시각적으로도 입맛을 돋워준다. 오. 현미 잡곡 채소 비빔밥 한 그릇으로 완성하는 영양 밸런스. 재료 현미밥, 숙주나물, 부추, 김가루, 달걀 선택, 고추장, 참기름. 조리법. 숙주는 데쳐 소금과 참기름으로 무치고 부추도 가볍게 데쳐 양념한다. 현미밥 위에 나물, 김가루, 계란 후라이를 올리고 고추장과 참기름을 넣어 골고루 비빈다. 효능 and 팁. 현미와 잡곡은 정제 탄수화물보다 혈당 상승 속도가 느리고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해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킨다. 숙주는 아미노산과 비타민씨가 풍부해 피로 회복과 간 기능 개선에 효과적이다. 부추는 한국의 천연 정력제라 불릴 만큼 체력 증진과 혈액순환에 도움이 된다. 고추장 대신 간장, 양념장을 사용하면 깔끔한 맛으로 변형 가능하다. 하루 한 가지씩만 밥상에 올려도 건강 습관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집니다. 번거롭지 않으면서도 맛과 영양을 모두 챙길 수 있는 요리들이니 꼭 한번 따라해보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건강한 습관의 시작입니다.